어느 날 생각해 보면은 안 나가는 게 맞는 것 같고, 또 어떻게 생각해 보면 당을 구하기 위해서 희생을 하더라도 나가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도 하고, 지난 대선 후보 경선 과정을 복기를 해보면요, 한동훈을 막기 위해서 친윤과 김문수가 연합을 합니다.
네.
아마도 한동훈이 전당대회에 나온다고 그러면요, 두 세력이 다시 붙을 가능성도 있어요. 그 정도로 진영 논리보다 더 상위 가치인 한동훈만큼은 안 돼, 이런 정서가 있는 게 현실입니다.
네, 저희 라이브 방송이 진행되는 동안 실시간 댓글 달아주신 시청자 두 분께 커피 쿠폰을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많은 응원 댓글 부탁드리고요. 당첨자는 방송 마지막에 발표하겠습니다. 네, 인터뷰를 부탁해 시작 시간입니다. 신지호 전 국민의힘 전략기획부총장 모시고 오늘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국민의힘 혁신위 이야기 아까도 저희가 이제 평론을 부탁해서도 했었는데 이어서 조금 들어보려고 합니다.
네.
이제 어제 2차 혁신안을 발표한 윤희숙 혁신위원장이 그동안 있었던 당내 8가지 중대 과오를 언급하며 잘못하신 분들이 개별적으로 사과를 해야 된다고 촉구를 했습니다. 8가지를 사실 정리하면 굉장히 좀 길어질 수 있는데 그래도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첫 번째가 이제 대선 패배, 두 번째는 대선 후보 교체 시도, 세 번째는 전당대회 직후 김문수 후보의 단일화 입장 번복, 네 번째가 계엄 직후 대통령 관저 시위에 참여한 국회의원 40여 명, 그리고 다섯 번째 당대표 가족 연루 당원 게시판 사건, 여섯 번째 22대 총선에서 비례대표 공천 관련 관행 무시, 일곱 번째 특정인을 위한 당헌 당규 개정, 여덟 번째 무엇보다 대통령과 밥 먹고 술 먹고 다닌다는 얘기를 밖에서 하면서 호가호위하신 분들이 그 과정에서 민심을 제대로 전달하지 않고 국정 운영이 왜곡되는 것을 방치하고 더 키웠다는 점을 꼬집었습니다. 굉장히 길게 좀 설명을 드렸는데 몇 가지 주요 포인트 좀 짚어보겠습니다.
네.
2번, 3번은 이제 대선 기간 김문수 후보와 한덕수 전 총리 후보 교체를 둘러싼 내용인데 이게 포함이 돼 있고요. 탄핵 국면에서 불리한 대선이었다고 해도 지지자들마저 떨어져 나가게끔 하는 사건이기도 했습니다.
네.
이 사과 항목에 들어간 거 잘했다고 보시나요?
저는 일단 각론을 얘기하기 전에 총론부터 좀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한마디로 얘기하면 출범한 지 일주일도 안 된 윤희숙 혁신위가 길을 잃었다.
네. 예.
길을 잃은 윤희숙 혁신위.
네. 예.
예, 이게 야만 것 같습니다.
어떤 이유 때문이실까요?
왜냐하면요, 사람이라는 게 어떤 일을 할 때는요, 하고 싶은 일은 많죠.
네.
그 8가지를 쭉 나열을 했어요. 이 8가지가 뭐 경중의 차이는 조금 있지만 다 나름대로 중요하고 언젠가는 반드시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될 그런 이슈인 것은 맞습니다.
네.
근데 현명한 사람은요, 자신이 하고 싶은 일과 현재 주어진 여건으로 봤을 때 할 수 있는 일을 분간을 합니다.
네.
8가지는 다 하고 싶은 일인 것 같아요. 윤희숙 혁신위가.
네네.
이거 다 할 수 있습니까? 지금 윤희 혁신위원회에 전권이 주어져 있습니까? 아니죠.
네.
어저께 그 송언석 비대위원장 겸 원내대표가 한 언론에 인터뷰한 걸 봤더니 목요일에 윤희숙 혁신위 1호 안건이 채택이 됐고 그 다음 날 2호 안건, 1호 안건은 긍정적으로 보는데 최고위원을 폐지하고 하는 그 2호 안건에 대해서는 상당히 부정적으로 평을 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이런 걸 다 쏟아낸들 무엇하라. 결국 송언석 비대위가 오케이 안 해주면은
네.
무용지물이에요. 그냥 질러보고 질러봤는데 안 되는구나. 뭐 이렇게 되는 거죠.
네네.
그러니까 이렇게 8가지나 이렇게 나열할 게 아니고 현재 자신에게 주어진 권한 또 당내 상황을 봤을 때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됩니다.
네.
근데 왜 제가 길을 잃었는가, 일주일도 안 돼서. 전임 안철수 혁신위원장이 최소한의 인적 청산 요구라고 해서 쌍권에 대한 조치를 얘기했는데 송언석 지도부가 거부를 하면서 결국 안철수 혁신위원장이 사퇴를 한 거 아닙니까?
네.
그리고 나서 후임으로 윤희숙 이 혁신위원장이 들어섰는데 이분은 누구에게도 누구를 치라고 하는 칼자루가 이렇게 부여된 적이 없다. 그러니까 인적 청산을 사실상 거부하는, 부정하는 그런 발언을 했어요.
네.
근데 또 어제 얘기는 뭐 윤 전 대통령과 술친구하면서 호가호위 하면서 제대로 쓴소리를 못한 사람이 인적 쇄신의 영순위다? 이게 뭐죠? 갈팡질팡해요.
네.
좌충우돌. 그래서 한마디로 길을 잃었다. 이렇게 봅니다.
사실상 실권이 없기 때문에 이런 8가지를 꺼내서도 실제 어떻게 보면 일종의 구호에만 그칠 수 있는 실질적인 조치가 어려울 것 같다는 말씀으로 들리는데요.
네. 그렇죠. 예.
그러면 어쨌든 부총장님께서 보셨을 때 이 8가지 중에 그나마 실현 가능성이 있고 우선순위로 봤을 때 좀 해야 된다라는 걸 꼽아주신다면 좀 뭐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몇 가지만 딱 집약을 해야 되는데 저는 계엄과 탄핵에 대한 분명한 입장 정리.
예. 네.
예. 근데 단순히 사과 이렇게 해서는 안 되고요.
네.
저는 계엄 관련해서는 이 문구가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그 대국민 담화에서 비상계엄을 선포하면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반국가 세력을 일거에 척결하고 자유헌정 질서를 수호하기 위해 비상계엄을 선포한다. 비상계엄 선포 이유가 자유헌정 질서 수호입니다. 저는 완전 그 반대라고 봐요. 자유헌정 질서를 파괴한 게 윤석열의 비상계엄이었다. 그러니까 파면된 거 아니냐.
네.
헌법재판소에서 8대 0으로. 앞으로 이제 내란죄, 뭐 특검 수사 또 재판 결과 지켜봐야 되겠지만 이건 자유헌정 질서를 수호하기 위한 게 아니라 파괴한 거다. 의도하고는 무관하게 윤석열 본인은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대한민국은 어디까지나 법치국가고, 예, 그런 걸로 봐서는 오히려 자유헌정 질서를 파괴했다.
네.
뼈저리게 참회하고 다시는 이런 일이 있지 않도록 하겠다. 이 계엄과 관련해서는 그게 들어가야 되고,
네.
그리고 그 탄핵 반대 활동한 거에 대해서도 그런 계엄을 한 사람을 보위하기 위해서 1월 6일에 45명의 의원들이 한남동 관저 앞에 찾아가서 이른바 윤석열 수호대를 자처한 행위, 뭐 이런 것들, 거기에는 그게 있어야 돼요.
네. 그렇죠. 예. 네.
계엄과 탄핵에 대한 그 뼈저린 그 이 반성, 성찰과 반성, 인정, 이게 있어야 되고, 거기에 입각해갖고 인적 청산의 범위를 저는 너무 이렇게 늘릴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네. 네.
책임 있는 사람들, 적어도 몇 사람은, 예, 그게 핵심이라고 봅니다.
네.
그 국민들은 뭐 다른 거 뭐 당헌 당규 바꾸고 어쩌고 저쩌고 별 관심 없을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사실 8가지 사안 중에 보면 한동훈 전 대표를 좀 겨냥한 내용들도 있습니다.
네.
비례대 관련 오랜 관행을 깼다는 것은 이제 한동훈 대표 체제 당시이고, 또 당대표 가족 연루 관련 당원 게시판 사건 역시 한동훈 전 대표 관련 사건인데, 사실 좀 누가 봐도 한 전 대표를 좀 겨냥한 걸로 보이는데 이 부분은 좀 어떻게 보셨어요?
이 두 가지 이슈가 나름대로 또 짚어봐야 될 이슈지만 지금 당이 처한 상황에서 이 문제가 거기에 들어갈 만큼의 그 중요성이 있는 사안인가?
예. 예. 네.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네.
이게 지금 그 윤희숙 위원장이 8가지 나열한 거 보니까 최근에 다수의 친윤 의원들이 지금 이런 당의 위기 상황은 모두의 책임이다. 모두의 책임이다. 모두의 책임이라는 거는 나한테 책임 묻지 마, 그 얘기거든요.
음.
특히 친윤, 중진 내지 핵심들이 그런 말을 자주 해요.
네. 음.
모두의 책임이다. 그러니까 모두의 책임이니까 다 책임의식 느끼고 반성하더라도 같이 하고 해야지 누구 특정인에게 책임이 있다라고 그렇게 부당하게 몰아치지 마.
네.
그 얘기거든요.
음.
어찌 보면 그런 그 친윤 중진들의 그런 주장에 판을 깔아주는 듯한 이 나열이다.
예. 네네.
8가지는.
네.
예.
말씀을 듣다 보니 사실 굉장히 전방위적으로 문제를 지적하다 보니 말씀으로는 사과를 해야 된다고 했는데 정작 누가 직접 사과를 할지 약간 좀 의문이 들긴 하는데.
그렇죠. 그럼 이 8가지에 관련된 모든 사람들이 다 사과해야 된다는 거 아니에요.
예.
윤희숙의 논법에 따르면 그게 모두가 책임지는 길이에요.
네. 그럼 결과적으로는 사과를 하실 분이 나올까요?
아니, 윤희숙 혁신위가 저거를 관철시킬 파워가 있습니까?
예.
결국 변죽만 울리지 결실은 전혀 없는 그런 결과가 될 거라고 봅니다.
네. 사실 말씀하신 대로 8가지 항목에서는 친윤 세력뿐만 아니라 한 전 대표도 이제 지목을 했었고 이런 분들의 어떤 사과가 아니더라도 어떤 반박 입장이나 이런 것들이 나올 가능성도 있을까요?
저는 뭐 예를 들어서 한동훈 전 대표가 윤희숙의 저런 문제 제기에 대해 굳이 뭐 그 대응을 할 필요가 있나 이런 생각도 들고, 뭐 일부 거기에 해당되는 사람들이 일부 뭐 입장을 내놓거나 반발할 수는 있겠다고 보는데, 예.
네. 네. 알겠습니다. 사실 윤 위원장이 이런 이야기들을 하면서 이제 탄핵의 바다를 건너는 일에 대해서 고심을 거듭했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이제 더 이상 당 내부에서 계엄과 탄핵에 대해서 서로 손가락질하는 일이 전혀 필요 없게 되는 상황이 돼야 한다 이렇게 좀 했지만 사실 말씀하셨던 혁신안 1호 안건 계엄 탄핵 등에 대한 대국민 사죄문의 당헌 당규 수록을 두고도 이제 나경원 의원 등 일부에선 탄핵에 대해 반대한 것이 왜 잘못이냐 반발하기도 있고 일단은 친윤 색채를 띤 송언석 비대위에서는 이 부분을 좀 어떻게 받아들일지도 이야기들이 좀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저거 보면요, 결국 그 저희 국민의힘의 혁신은 도돌이표구나.
예. 음.
탄핵에 뭐 강이 됐던 바다가 됐던 그걸 건넌다.
네.
김용태 전 비대위원장이 뭐라고 그랬죠? 탄핵 반대 당론, 그 무효화하는 조치를 하자. 전당원 투표를 통해서.
네.
그거 거부했잖아요.
예.
그다음에 후보 강제 교체, 당무감사하자. 거기에 대해서 친윤들은 엄청나게 반발하고, 김용태 너 그따위 거 하려면 꺼져라, 물러나라. 그래서 김용태는 뭔가 이루지 못하고 물러난 거 아닙니까?
네.
그리고 안철수 혁신위가 등장해서 최소한의 요구다. 쌍권에 대한 조치는 필요하다. 그것도 튕겨져 나왔잖아요. 지금 윤희숙이 얘기한 8가지에 3가지는 김용태가 2가지 하다가 안 된 거고 하나는 또 안철수가 하려다가 안 된 거고 그런 거예요.
네.
그게 다 도돌이표예요.
네, 네.
도돌이표.
알겠습니다. 사실 1차에서 2차 안건도 계파 간의 셈법이 굉장히 좀 엇갈리는 것 같습니다. 최고위원을 없애고 당대표 중심의 지도체제로 전환을 하겠다는 건데 사실 친한계 일부에서도 좀 반발 목소리가 나오고 있다는데 왜 그런 건가요?
이게 민주주의의 기본 원리를 보면은 좀 안 맞는 거죠. 퇴행이죠. 혁신이 아니고 퇴행인 게, 왜냐하면 민주주의의 기본 원리는 이제 check and balance, 견제하고 균형 아닙니까?
네. 네.
그 당내 민주주의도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과거에 이게 왜 이렇게 됐냐면은 저희 당이 이회창 총재라고 했어요. 그때는 총재.
네, 맞습니다.
그 이회창 총재님은 당 대표라는 호칭을 좀 기피를 했고 총재라고 하는 그 명칭을 호칭을 그 선호해서 총재, 제왕적 총재라고 그랬어요. 야당 총재 시절에 거의 모든 정권을 가진 제왕적 총재다.
네.
당내 민주화가 필요하다. 그러면서 그 이후에 이제 저희 당의 전신이었던 뭐 한나라당이나 이럴 때 이제 최고위원제가 도입이 됐고, 그게 견제와 균형이에요. 근데 지금 보면 제왕적 총재 시절, 그 이회창 시절로 돌아가자. 보면 그런데 물론 봉숭아학당이 되는 거는 문제지만 과거에 그 제왕적 총재 시절로 돌아가는 게 그 해법인가? 그건 또 아니라고 봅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지금 이제 국민의힘에 대한 여러 사실 외부의 여론들이 이제 회복이 잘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여론조사 관련된 이야기로 좀 넘어가려고 하는데요. 이런 사실 그 8가지가 다 시행이 돼도 지금 회복이 될지 미지수라는 평가들도 있는데 지난주 이제 갤럽 여론조사에서 국민의힘이 TK에서도 민주당에 밀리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제 보수의 텃밭이라고 할 수 있는 곳에서 밀리고 있는 상황인데 사실 그냥 여야 모두 싫다 이런 게 아니라 민주당의 지지도 자체가 올라는 결과가 나왔는데 이러한 TK 민심은 좀 어떻게 보셨나요?
그러니까 내년 6월 지방선거가 어게인 2018년이 되는 거 아니냐라는 우려가 당 안팎에 있었어요.
네.
그 2018년 그 지방선거는 뭐냐면 대구하고 경북 빼놓고 다 졌거든요. 17개 광역시도지사 선거에서 17분의 2, 17분의 15를 그 당시 문재인 민주당이 가져갔어요.
네.
그러니까 대구 경북. 근데 지금 이대로 가면 어게인 2018이 아니라 대구 경북마저도 잃는, 예, 대구 경북마저도 지금 그 정도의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
위험할 수 있다. 예.
예.
그만큼 어쨌든 쇄신의 필요성이 좀 더 시급한 상황이라고 보시는 건데, 네.
네. 네.
어쨌든 또 신지호 부총장님 저희 모셨으니까 지금 일단 한 전 대표 관련해서도 질문을 좀 더 드리겠습니다. 사실 한동안 이 굉장히 개인 일상을 담은 유튜브 라방을 좀 많이 하셨다가 최근에는 정치적 사안에 대해서도 입장을 좀 밝혀주고 있습니다. 이번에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도 탄핵 찬성, 죽는 길이 줄 알고도 안 갈 수 없었다 입장을 밝히기도 했는데, 이렇게 좀 정치적 현안에 대해서 입장을 내는 부분은 좀 심정 변화로 봐야 되나요? 아니면 어떤 좀 전략의 변화로 봐야 될까요?
좀 변화가 아닙니다.
네.
저도 뭐 뭔가를 써야 되겠다면 페이스북에 글도 쓰고 이렇게 방송에 나와서 자신의 의견을 피력하고 뭐 유튜브도 하고, 그건 정치인의 기본 아닙니까?
네. 네, 네.
어떤 그 나라의 또 당내 주요 현안에 대해서 나는 이게 옳다고 생각한다. 이게 정치인이 그 해야 될 일상적인 작업이 어떤 쟁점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비교적 선명하게 밝히고 또 민주적인 토론을 통해서 어떤 그 공론을 형성해 나가는 그런 데 기여하는 그 정치인의 기본이에요.
네. 네.
우리가 뭐 하루에 밥 세 끼 먹듯이 기본인데 지금 그 한동훈 전 대표가 하고 있는 일은 그 정치인의 그 일상 활동, 그 기본에 해당되는 거라고 보는데 저걸 굳이 과잉 해석을 해서 전당대회 출마를 위한 뭐 포석이다, 뭐 이거는 좀 과잉 해석이라고 봅니다.
네.
예.
말씀하신 김에 사실 워낙 또 한 대표와도 가까운 사이이시니까 혹시 전당대표 출마에 대해 최근에는 좀 직접적으로 들으신 이야기가 있으신가요?
본인 스스로가
네.
뭐 어느 날 생각해 보면은 안 나가는 게 맞는 것 같고, 또 어떻게 생각해 보면 또 당을 구하기 위해서 희생을 하더라도 나가야 되는 거 아니냐,
네.
뭐 이런 생각도 하고. 그런데 지금 본인을 도와주고 있는 그 인간관계에서 보면은 한 뭐 7대 3 내지 8대 2 정도로 안 나갔으면 좋겠다는 사람들이 더 많은 것 같다.
네.
이런 인식을 갖고 있어요.
네, 네.
예.
부총장님께서는 주로 어떤 쪽의 의견으로 많이 말씀해 주시나요?
저도 신중해야 된다.
네.
예.
부총장님께서 이제 다른 인터뷰에서도 이제 당내 친윤 세력의 자연 소멸을 위해서 한 전 대표가 당권에 도전하지 않을 것으로 전망하시기도 했던데 한 전 대표가 이제 출마를 하면 친윤이 재집결할 수 있기 때문에 안 나가야 한다 이런 입장이신 건가요?
네. 저것도 이제 전대 출마에 신중해야 될 주요 이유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사실 저런 현실을 인정하는 게 쉽진 않아요.
예.
그리고 도대체 그 윤 전 대통령으로부터 그렇게 핍박을 받아오면서 핍박과 푸대접을 받아오면서 해온 그 한동훈이 뭘 얼마나 잘못했다고 그러니까 한동훈만 나오면 닥치고 반 한동훈 이 분위기가 형성되는가. 이게 좀 인정하고 싶지 않죠. 근데 그게 현실입니다. 그게 현실이에요. 우리가 이 진영 논리가 문제가 있다라는 표현을 많이 하잖아요. 지금 우리나라 너무 정치가 극과 극으로 양극화돼 있고 그 정치 양극화에 그 진영 논리가 굉장히 그 안 좋은 영향을 미치고 있다라는 건데, 근데 진영 논리가 아닌 반한동훈이 있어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진영 논리보다도 더 위에 있는 게 반한동훈이 있는데, 뭐 앵커께서도 익히 접하셨겠지만 만약에 한동훈이 대선에 나오면 나는 차라리 이재명을 찍겠다. 그리고 그 전광훈 씨 집회 이런 데서 공공연하게 많은 스피커들이 마이크 잡고 이재명이 밉지만 나는 한동훈 그놈이 더 밉다. 이런 얘기를 공공연하게 해요.
네.
근데 이건 진영 논리보다도 한동훈에 대한 혐오가 증오가 더 상위 가치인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이른바 보수 진영이라고 하는 그 속에 무시할 수 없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뭐 극단 세력이라고 흔히 표현하는데, 근데 지난 대선 후보 경선 과정을 복기를 해보면요. 한동훈을 막기 위해서 이 친윤과 김문수가 연합을 합니다. 한동훈을 막기 위해서.
네.
지금 보면은 친윤과 김문수 전 장관의 관계는 굉장히 불편해요. 특히 대선을 거치면서 한덕수와의 단일화 파동 이후 감정의 골이 깊어졌습니다.
네.
김문수 32번이나 한덕수와의 단일화를 강조하더니 자기가 당 후보가 되니까 완전히 안면 가리하더라. 믿을 만한 사람이 못 된다.
네.
그러면서 굉장히 감정의 골이 깊어져 있는 상태인데, 아마도 한동훈이 전당대회에 나온다고 그러면요, 그 두 세력이 다시 붙을 가능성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진영 논리보다 더 상위 가치인 한동훈만큼은 안 돼.
네.
이런 정서가 있는 게 현실입니다. 인정하고 싶지 않지만.
네.